송이가 발을 이렇게 다쳤어요. 그래서 2주일 병원에 입원했다가 퇴원했는데 얼마나 아팠겠어요. 여기 뒤에 여기에 이렇게 앞에 요 까만 패드가 없어요. 다 잘라냈어요. 잘못하면 송이가 이 발목까지 잘라낼 뻔 했다고 선생님께서 말씀하시더라고요. 송이가 다쳤는데 다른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던 중에 중간에 너무 공겨서 다른 병원에 갔더니 이렇게 너무 염증이 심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이가 많이 힘들었습니다. 지금 퇴원했고 상처를 치료하려고 벗겼더니 이렇게 되었습니다.